아, 그 친구 진짜 보통 억울한 게 아닐 것 같은데.
그니까.
빌라로 가나요?
빌라를 고. 아니면 이 바로 앞에 있는 집 털까?
AK가 여기 집.
어, 여기 집도 나쁘지 않던데.
아, 오케이.
털고 갈게.
전 쭉 가고 있을게요.
오케이. 오, 열심히 싸우는데?
그러게요. 이쯤 되면 불안한데? 가버릴 것 같은데, 파랑이.
근데 파랑아, 일단 빌라 도착.
<clears throat> 2층은 제가 싹싹 긁어먹고 있다고요.
오케이, 오케이. 또 비 오네.
파랑이 죽었어. 안 돼, 파랑.
아니, 근데 예상된 결말이었어.
그렇긴 함.
어, 24만원짜리 모텔 키?
음, 게스트룸?
201키라고 돼 있는데?
오, 게스트룸 키다. 나이스, 나이스. 갑시다. 빤스에 잘 넣으셨죠?
아, 당연히 빤스에 바로 나왔지. 24만원인데.
이야, 역시 옷이야.
역시 옷에서 잘 나온다 했더니 최고다. 이벤트 아이템도 나오고.
어, 저희도 저 초록 쪽으로 붙을까요?
그럴까? 이 탄통만 먹고.
전 loading area 쪽으로 들어가 있을게요.
오케이.
파랑이가 저기서 죽었으니 저긴 필시 위험한 곳일.
<laughs> 야, 이상한 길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? 헬기가 나왔는데?
아,
아, 눅스 발소리구나. 깜짝아.
저도 발소리 나길래 scav인 줄 알았는데 형이네.
와, 헬기다. 과연 4칸짜리? 오, 리그다. 가방이랑 리그랑 택티컬 헬멧.
한짜리.
어, 배부르다.
발생. 어, 다시 없네. 아, 맞다. 아까 방탄 수리 안 하고 왔네.
세상에. 근데 15,000이면 칸성비 너무 안 좋은데?
몇 칸짜리예요?
4칸짜리. 타입 2 체스트 리그.
조금 에바긴 하네.
아니다, Z를 왜 눌렀대?
아, 빗물 이렇게 내리는 것 때문에 사람인 줄 알았.
아, 뭔지 알지. 바이저 올리면은 빗물 안 보이나? 안 보이네.
네, 안 보여요. <laughs> 바이저 올리고 내리는 손동작이. 아, 나 뚝배기 수리도 안 하고 왔네.
이런. 난 바이저 수리까지 하고 왔는데.
이거는 죽어도 자연사다.
탄이 너무 맛없다.
헐. 빠른 탈출구로 혼자 탈출했어요, 주름.
아니, 파랑이 죽는 거 보고서 무서웠나?
그런 거 저 총,
내가 이거 무기상자 털어볼게.
괜히. 아, 뭐야, 여기 털어놨는데? <laughs> 아이씨.
이런, 스크스다. 2,000원 먹어. <clears throat>
아, 근데 이게 전 그게 좀, 그게 더 있는 것 같아요.
어떤 거?
내가 가진 장비를 잃는 게 두려운 것보다 그 장비를 적이 먹을 거라는 걸 너무, 그 사실이 너무 꼬움.
아, 안 입고 긴 하지.
아니, 가서 잃는 건 상관없는데, 아, 이걸 제가 먹는다고 하니까 굉장히 꼬움.
진짜 안 입고 긴 하지.
아,
내가 이쁘게 모딩해 놓는 걸 먹는다고? 어? 가깝다.
바로 못, 여기 안쪽인데. 뭘 쏜 거지?
Scav 아닐까? 짧은 거 보니까? 바로 앞이다.
그니까요. 이 집 주변에서 막 돌아다녀요. 방금 금고 여는 소리도 났고요.
오케이.
얘네도 우리 발소리 들었을 텐데. 옆길 좀 보고 있을게요.
오케이.
<clears throat>
발소리?
네. 집 안에 있어요. 아직도 집 안에 있어요.
일단 모텔 2층엔 없어.
오케이. 일단 집 안에 한 명에서 두 명 정도 있고요.
가까운데? 방향이 이쪽인데?
형이 쏘는 게 아니에요?
어, 내가 쏜 거 아니야.
내 소리 내버렸네. 아, 저 쐈어요. 이쪽 라인.
어, 잡혔다.
아, 이런.
아, lose value가.
좀 고클인데, 쟤네들.
그러니까 쟤네들 완전 고클인데?
잠깐만.
나이스.
잡았어. 총알이 여기 안에 있어.
<laughs>
아, 맞췄는데, 젠장.
아, 아, 너무 아쉽다. 킬캠이나 봐야겠다.
저도 킬캠이나 봐야겠군요. <clears throat> 아, 이걸 옆치기가 들어오네. AK잖아?
그거는 74네, 얘도. 74인가 AK인가?
쟤도 날 봤다. 아니, 너,
뭐야, 나 뭐에 맞은 건데 두세 방이 죽어, 내가?
결과부 탄 번다. 너 진짜 사오클탄 아니면은 진짜 너 핵신고할 거야. 아, 비피탄이네, 젠장. 아씨, 바이저 맞았네.
아, 뚝배기 맞았어. 비비탄의 뚝배기. AKM.
어. 아, 쟤 머리 맞췄는데 도탄 났음.
아, 젠장.